네, 안녕하세요. 백건우입니다. 자, 오늘도 확실한 이슈와 정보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들 다 설명드릴 건데, 일단 여러분들 꼭 매매하실 때 근거를 가지고 매매하셔야 됩니다. 제가 정보를 드리는 이유가 뭐 뉴스를 복사해서 드리는 것들이 아니라 사실 여러분들도 조금만 더 관심을 갖고 다음 섹터가 뭘지 생각을 해보면 알 수 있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을 또 얼마나 시장에 잘 활용을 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사실 내 수익과 내 자산에 귀결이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꼭 인지하시고, 어제 같은 경우도 폴리메쉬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50%, 60%, 70% 수익 다 보셨습니다. 물론 자금에 따라서 수익률은 다르겠지만 물론 몰빵 권유드리지도 않고요. 한 번에 많이 먹는 그런 매매보다도 매일매일 이기는 습관, 매일매일 내가 정보를 가지고 근거 있는 매매를 하는 습관, 이런 것들을 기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정보방 들어오시면 제가 이렇게 업로드하는 시간보다도 훨씬 더 빠르게 정보를 먼저 전달드리고 코인 추천드리고 타점 드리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들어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절대 들어가는 돈 1원 하나 없으니까 들어오셔서 꼭 두 눈으로라도 눈팅이라도 하시고 올바른 정보, 근거 있는 매매, 확실한 손익비 관점까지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폴리메쉬 현재 지금 보유 중이신 분들은 저희 이벤트로 지금 airdrop 진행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지금 폴리메쉬 보유 중이거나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꼭 놓치지 마시고 영상 후반부에 있는 이벤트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폴리메쉬 정보 한번 드릴 건데 지금 물리신 분들 조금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 저희 어제 카톡방 가족분들은 충분히 75%, 70%, 67%, 뭐 선물 쪽 가신 분들은 훨씬 더 많이 수익을 내셨겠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폴리메쉬 타점을 일전 3월 28일 날 드렸었습니다. 지금 어쨌든 간에 많은 갭을 띄워주고 다시 한번 이평선 찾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 절대 매수 들어가지 마시고, 만약에 물리셨으면 꼭 저희 카톡방 들어오셔서 정보 받으시고 저희 타점에 맞춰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일단 지금 폴리메쉬 급등 이유 중에 하나가 해외 트위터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이낸스 노드 운영자 합류 이슈가 있습니다. 이거 좀 굉장히 큰 호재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거래량 쏠리고 있는데, 저희가 어제 드린 타점은 카톡방 들어오시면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나갈 겁니다. 구독자 종목 추천, 폴리메쉬 뭐 진입가, 그리고 왜 올라갔는지에 대한 근거까지. 사실 이런 근거 있는 매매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중요하고요. 비중, 손절가랑 비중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100% 올라가고 바로 급등할 걸 알더라도 언젠가는 이 비중을 몰빵으로 쳐버리면 한번 당하기 때문에 항상 비중이랑 손절가는 지켜주셔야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폴리메쉬에 대한 다음 이슈가 지금 바이낸스 관계자를 통해서 들어온 정보에 의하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마 5월 안쪽으로 진행이 될 것 같고, 저희가 확실하게 터지기 직전에 이제 진입가랑 목표가 알려드릴 거니까 혹시나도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 있으시면 꼭 카톡방 들어오셔서 말씀 주세요. 100% 무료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유자분들 위주로 저희 airdrop 이벤트 진행 중에 있고요. 보통 airdrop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200만원 정도 현금으로 이 정도 금액이 나가게 되고요. 어떤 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면 하드포크로 발생된 일정의 가스코인이라든지 수수료 코인들은 저희가 다 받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꼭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내가 지금 폴리매쉬 보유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꼭 정보방 들어오셔서 airdrop 관련 문의 주시면 누구든지 100% 참여 가능하고 100% 이상으로 수령할 수 있게끔 제가 꿀팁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